여러분, 픽업트럭의 자유로움과 에스유브이의 편안함을 동시에 가진 차량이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현대자동차의 혁신적인 라이프스타일 픽업, 현대 산타크루즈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도심과 야외를 넘나드는 완벽한 동반자로 설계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 산타크루즈의 매력과 최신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현대 산타크루즈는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개발된 크로스오버 픽업으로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날카롭고 세련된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대담한 그릴이 인상적입니다. 측면은 짧은 휠베이스와 날렵한 캐릭터 라인으로 도시 주행에 적합하면서도 적재함이 제공하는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는 에스유브이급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와 디지털 계기판, 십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그리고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좌석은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으며 시트를 들어 올리면 숨겨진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과 터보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약 백구십일 마력, 터보 모델은 이백팔십일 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치티알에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이 선택 가능합니다. 덕분에 도심 주행은 물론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적재함은 픽업의 핵심이죠. 현대 산타크루즈는 일 점 이 미터 길이의 스마트 적재함을 제공하며 방수 처리와 잠금장치, 내장형 수납함까지 갖추고 있어 공구나 아웃도어 장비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파워 아울렛이 있어 전자기기를 바로 연결할 수 있어 캠핑 시 매우 유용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현대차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 기본 모델이 약 이만 팔천 달러, 한화 약 삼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터보 모델은 약 사만 달러, 한화 약 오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가격 대비 제공되는 편의성과 안전사양, 그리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선택입니다. 현대 산타크루즈는 단순히 짐을 나르는 트럭이 아니라 일상과 모험을 모두 아우르는 라이프스타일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의 편안함과 픽업의 실용성, 그리고 현대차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새로운 개념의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uto Garage였습니다. 여러분이 도심 속 자유를 원하거나 주말마다 캠핑과 레저를 즐기는 라이프스타일을 꿈꾼다면 현대 산타크루즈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